쉬운 성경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와서 여쭈었다. 하늘나라에서는 누가 가장 큰 사람입니까? 그러자 예수께서 어린아이 하나를 불러 제자들 앞에 세우셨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에게 분명히 말한다. 너희가 마음을 바꿔 어린아이처럼 되지 않으면 결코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아이처럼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하늘나라에서는 가장 큰 사람이다. 누구든지 나를 섬기는 마음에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받아들이면 곧 나를 받아들이는 것이다. 그러나 나를 믿는 이 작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라도 죄짓게 하는 사람은 차라리 목에 큰 맷돌을 달고 깊은 바다에 빠져 죽는 것이 나을 것이다. 이 세상에서는 사람들을 죄짓게 하는 것이 많으니 세상에 화가 있다. 그런 일은 일어나게 마련이지만 다른 사람을 죄짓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참으로 큰 화가 미칠 것이다. 네 손이나 발이 죄를 짓거든 손과 발을 잘라서 던져버려라. 성한 몸을 가지고 영원히 타는 지옥불 속에 던져지는 것보다는 손발이 없더라도 영원히 살 수 있는 것이 낫다. 그러니 네 눈이 죄를 짓거든 눈을 빼버려라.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한 눈만 가지고 영원히 살 수 있는 것이 낫다. 너는, 너희는 이 작은 아이들 가운데 <clears throat> 어느 하나라도 업신여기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하늘에 있는 이 아이들의 천사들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를 늘 모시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라. 생각해보라. 어떤 사람에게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가운데 한 마리가 길을 잃었다고 하자. 그러면 그는 아흔아홉 마리의 양은 언덕 위에 그대로 둔 채 잃어버린 양을 찾아 나서지 않겠느냐. 그렇게 하는 것이 당연하지 않느냐. 내가 너희에게 분명히 말한다. 양 주인이 잃어버린 양을 찾게 되면 길을 잃지 않은 아흔아홉 마리 양보다 다시 찾은 한 마리 양 때문에 더 기뻐할 것이다. 마찬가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이 작은 아이들 가운데 어느 하나라도 길을 잃지 않기를 바라신다. 어떤 형제나 자매가 네게 잘못한 일이 있거든 그 사람과 단둘이 있을 때에 그 사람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조용히 가르쳐 주어라. 만일 그 사람이 네 말을 들으면 너는 형제나 자매를 하나 얻은 것이다. 그러나 그 사람이 네 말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거라. 그래서 두세 사람이 그 형제나 자매가 하는 말을 듣고 그 말의 증인이 되게 하여라. 그래도 그 사람이 그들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으면 교회에 알려라. 만일 그 사람이 교회의 말도 듣지 않으면 그 형제나 자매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나 쇠모인처럼 여겨라.
내가 너희에게 분명히 말한다. 너희가 무엇이든 땅에서 잘못되었다고 판단하면 그것은 곧 하나님의 판단이 될 것이고, 너희가 땅에서 용서하기로 한 것이면 하나님께서도 용서하실 것이다. 다시 너희에게 분명히 말한다. 이 땅에서 너희 가운데 두 사람이 마음을 모아 무엇을 위해 기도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 일을 이루어 주실 것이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내가 그들과 함께 있다. 그러자 베드로가 예수께 다가가 여쭈었다. 주님, 형제나 자매가 내게 잘못을 저지르면 몇 번을 용서해 주어야 합니까? 일곱 번 용서하면 되겠습니까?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일곱 번만이 아니라 일흔일곱 번이라도 용서해 주어라. 그러므로 하늘나라는 빚진 종들에게서 빚을 돌려받기로 한 어떤 임금에 비유할 수 있다. 임금이 셈을 가리기 시작하자 일만 달란트를 빚진 종이 임금 앞에 끌려왔다. 종은 빚을 갚을 돈이 없었다. 임금은 종이 가진 모든 것과 종이 가진 모든 것과 아내와 자식까지 팔아서 빚을 갚으라고 하였다. 그래서 종은 임금 앞에 무릎을 꿇고 애걸하였다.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십시오. 그러면 빚진 것을 다 갚겠습니다. 임금은 종이 가여워서 그가 진 빚을 면제해주고 그를 풀어주었다. 종은 풀려난 뒤 자기에게 겨우 백 데나리온을 빚진 다른 종을 만났다. 종은 자기에게 빚진 종의 멱살을 잡고 말하였다. 네가 나한테 진 빚을 다 갚아라. 그러자 멱살을 잡힌 종이 무릎을 꿇고 간청하였다. 조금만 참아주십시오. 빚은 꼭 갚겠습니다. 그러나 첫 번째 종은 그 청을 거절하였다. 그는 자기에게 빚진 종을 재판장에게 끌고 가서 빚을 다 갚을 때까지 감옥에 가두게 하였다. 다른 종들이 이것을 보고 딱하게 여겨 임금에게 이 일을 다 알렸다. 그러자 임금은 그 종을 불러 말하였다. 너는 악한 종이다. 너는 내게 많은 빚을 지고 있었다. 그러나 네가 하도 간청하기에 내가 그 빚을 다 면제해 주었다. 그러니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긴 것처럼 너도 다른 종을 불쌍히 여겨야 하지 않느냐. 화가 난 임금은 그 종을 감옥에 가두게 하였다. 그 종은 빚을 다 갚을 때까지 벌을 받아야 했다. 너희가 너희 형제나 자매를 진심으로 용서하지 않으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도 너희를 이렇게 벌하실 것이다. 마태복음 십팔 장이었습니다.